찰칵 플래시가 나옵니다. 이 입으로 연기가 나오고 얘는 약간 배신감 들 수도 있어요. 안녕하세요, 로렌입니다. 여러분은 최고의 선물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제가 생각했을 때 최고의 선물은 내 돈 주고 사기는 좀 그런데 남이 사주면 정말 thank you인 그런 게 최고의 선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, 이번 생일에 굉장히 갖고 싶었던 것들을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. 바로 첫 번째 선물 가겠습니다. 짜잔! 첫 번째 선물은 바로 카메라예요. 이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 받았고, 얘는 SNS 광고가 엄청 떠서 이거 되게 갖고 싶다라고 했는데 저 짝꿍이 사줬어요. 2주에 걸쳐서 해외에서 날아온 선물입니다. 두 개 다 토이 카메라라는 공통점이 있어요. 따단! 너무 귀여워요. 제가 이미 언박싱을 해서 이 고리는 달아놓은 상태인데 목에다 걸고 다니면 살짝 무게감이 느껴지는 정도? 고리랑 충전 간단한 구성이고요. 켜보겠습니다. Hello! 너무 귀엽죠? 제가 얘는 사실 소리를 좀 꺼놓은 상태인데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SD카드가 동봉돼서 오는 제품이었고 그래서 더 좋았답니다. 진짜 장난감처럼 보이는데 하나, 둘, 셋. 찰칵! 타이머 기능도 돼서 자, 짠! 찰칵! 메뉴로 다시 돌아가면 이게 동영상도 돼요. 화질의 열화나 이런 것들은 좀 있지만 그래도 녹화가 된답니다. 이 조그만한 카메라가 동영상 녹화까지 돼요. 플레이를 해볼까요? 이렇게 사진 확인할 수 있고요. 여행 갈 때 이거 들고 다니면서 찍으면 되게 재밌겠다, 되게 귀엽겠다 라는 생각을 했고요. 두 번째 카메라입니다. 이런 설명서가 같이 왔어요. A4 용지에다가 사용 방법을 프린트를 해줘가지고 저도 처음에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거를 좀 보고 했었고요. 구매를 할 때 배터리 팩도 포함되어 있는 구성을 구매를 했거든요. 얘도 제가 고리를 아이고 걸어줬는데요. 고리는 이런 체인, 은색 체인이랑 이렇게 핸드폰 고리처럼 이 두 가지 버전이 오고요. C타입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케이블 같이 동봉돼서 오고, 이 친구가 충전기가 돼요. 그래서 이거를 충전을 하고 얘를 이렇게 꽂으면 마치 충전처럼 할 수 있습니다. 얘는 좀 더 단순해요. 버튼이 두 개밖에 없고요. 셔터가 있습니다. 꾹 눌러서 Hello, 꼭 아이폰 첫 화면 같죠? 비교를 했을 때 화면이 월등하게 작기 때문에 진짜 레트로 감성 낭낭하게 가져가는 제품이고, 얘도 똑같이 놀랍죠? 촬영이 됐고요. 동영상도 됩니다. 이 위에 버튼을 누르면 놀랍게도 촬영이 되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<laughs> 플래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밝게 사용할 수 있고, 이거를 안 쓰려면 닫으면 됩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내가 찍었던 영상을 볼 수 있어요. 사진도 볼 수 있습니다. 네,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보고 이전에 찍었던 것들 보고 위 버튼을 꾹 누르면 다시 돌아와요. 그리고 아래를 누르면 필터가, 색깔 필터가 있습니다. 파란색, 흑백입니다. 이 친구는. 노란색, 다시 컬러 이런 기능이 있고요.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SD카드를 넣는 곳이 있어요. 얘는 이대로만 들고 다녀도 되고 얘를 꽂아서 이제 배터리로 사용할 수도 있고, 제가 이 친구 사니까 이제 광고 안 하더라고요. 역시 광고는 사야 없어지나 봐요. 두 번째는 폴로 양말입니다. 이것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 선물을 받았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폴로 랄프 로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양말도 한번 신어보고 싶더라고요. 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 진짜 할 말이 많은데 제품은 정말 많은데 옵션이 다 품절이에요. 진짜 너무 화가 났지만 선물해준 지인에게 품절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 남은 옵션 중에 이 옵션을 골랐고요. 세 개의 컬러가 동봉된 제품이고요. 테리 소재 뭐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소재이기 때문에, 그리고 목이 이렇게 생각보다 짱짱해요. 좀 더 신어봐야겠지만 나쁘지 않다. 잘 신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캐스키드슨의 킵카인드 핸드 앤 바디 4종 세트입니다. 너무너무 고마운 선물이었는데 body wash랑 로션이랑 핸드크림이랑 bath salt까지 이렇게 4개의 제품이 들어있는 세트고요. 제가 이게 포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사실 아직도 못 깠어요. 일단 사용할 때 되면은 깔 수 있을 것 같고, 포장지도 너무 고급스럽고 선물하기로는 진짜 딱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그 카카오톡 선물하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사은품을 같이 껴주는 경우가 많잖아요. 굉장히 짱짱해요. 그리고 질도 되게 두꺼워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 너무너무 귀여운 그런 에코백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도 너무 고마워서 아예 매보지도 않고 있는데 조만간 한번 개시할 예정이고요. 이거 혹시 아세요? 제 피드에 너무 많이 뜨는 거예요. 제가 필라테스를 5년 넘게 하는데 다리가 안 찢어지거든요. 그래서 안 그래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내 마음을 알았는지 자꾸 광고를 하는 거예요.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애매한데 선물로 받으면 참 좋겠다에 정말 정확한 그 아이템이고요. 그래서 친구들이 이거를 사주겠다고 해서 받았는데 뭐 내돈내산 아니지만 친구 돈 친구산이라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거를 한다고 해서 다리가 찢어지진 않아요. 고관절이 막 기적처럼 펴지고 이런 것도 아니에요. 다만 이 한 달 정도 써보면서 느낀 게 이거 위에선 제가 놀더라고요. 폼 롤러 끌고 와가지고 이제 다리 풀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건 귀찮은데 얘는 그냥 이렇게 집에 올려져 있으면 TV 보면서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런 식으로 좀 나에게 어떤 그런 운동의 접근성을 늘려준다면 언젠가는 다리가 찢어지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하게 만든 그런 제품입니다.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이게 약간 재밌어요. 이렇게 앉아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좀 자극이 오거든요. 이게 어쩔 수 없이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완전 추천드리고요. 그냥 나는 진짜 뭐 즉각적인 뭔가 그걸 바라고 사시는 분이라면 얘는 약간 배신감 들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세워서 spine corrector 쓸 수 있다. 근데 여기가 진짜 딱딱해요. 수건을 깔고 합니다. 프라다입니다. 올해죠? 프라다 뷰티가 한국에 론칭을 했어요. 그러니까 서울에 두 군데밖에 없더라고요. 이걸 직접 보러 가기엔 시간이 없고 있는 후기 다 뒤지고 뭐 블로그, 유튜브 다 뒤져가지고 근데 얘가 이제 어쨌든 단가가 좀 있다 보니까 전 색상 발색 리뷰는 없더라고요. R27 컬러를 선택했습니다. 너무 고마워서 못 쓰고 있어요. 지금도. 너무 예쁘죠? 네, 영롱한 프라다 로고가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 로고가 있고요. 근데 이 가운데가 금색이 있고 실버가 있어요. 하이퍼 매트 같은 경우 이렇게 골드 컬러고 소프트 매트가 은색 컬러거든요. 제가 진짜 진짜 엄청 고민을 하다가 루비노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. 이 프라다 이제 시그니처 컬러가 약간 이런 연두 민트 색이잖아요. 어머, 첫 개시를 이렇게 했네요. <laughs> 특유의 프라다 그 가죽 가방 음각 처리가 되어 있고요. 프라다라고 새겨져 있습니다. 한번 컬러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스머지하면 이런 컬러. 살짝 지워도 이렇게 자국이 남는 거 보니까 얘는 자석으로 똑 하고 들어갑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립은 텍스처도 중요하지만 컬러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컬러를 위주로 골랐습니다. 고마워요. 제가 원래는 에이솝 핸드크림을 회사에서 썼었어요. 향이 일단 너무 좋아가지고 이 제품을 좀 주로 쓰는 편이고요. 어떤 제품도 이솝 같은 향을 내지를 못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번에 새로운 향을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. 르라보 핸드크림을 선물로 받았고요. 르라보도 향으로는 너무너무 유명한 브랜드잖아요. 향수로 도전하기에는 향수는 쓰던 게 있어가지고 그럼 핸드크림으로 가볍게 시작해보자 해서 핸드크림을 선물을 받았고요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조말론 향수인데요. 제가 생각하는 또 선물의 가장 좋은 거는 새로운 경험을 선물해줄 수 있는 거? 향수 같은 경우에는 저도 조금 예민한 게 다른 거는 조금 뭐가 마음에 안 들어도 쓸 수 있어요. 근데 향수 같은 경우에는 나랑 향이 안 맞아버리면 아예 쓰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딱 열어봤을 때 작아서 놀랐지만 작은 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진짜 마음에 들면 본품을 사면 되잖아요. 그냥 이제 가볍게 조말론 향수를 처음 써보는 사람한테는 진짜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. 정말 마음에 드는 향을 고르고 싶었고 그래서 이 향을 고르기 위해서 근처에 조말론 매장에 가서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고를 수 있는 모든 향을 시향을 해봤어요. 그리고 나서 고른 게 블랙베리 앤 베이 코롱이라는 향수고요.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맡았을 때 상쾌한 느낌이 들어요. 가볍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친구를 골랐고요. 처음에 뿌렸을 때랑 중간이랑 마지막 향이 다 다른 것 같아요. 다양한 향을 하루 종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개인적으로 데일리 향수로 쓰는 향수는 끌로에 향수인데 이제 올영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용량 대비 가격대가 나쁘지 않아서 데일리로 정말 매일매일 뿌리고 있는데 조말론에 비해서는 확실히 여성스러운 향이고 또 선물을 받아서 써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너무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.
대망의 마지막 선물인데요. 약간 향 선물의 끝판왕. 진짜 친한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사실 예전부터 인센스를 너무 피워보고 싶은데 진짜 이상하게 선물로 받고 싶은 거예요. 마침 친구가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보길래 친구를 발견한 거예요. 그 상세 페이지에 정말 너무 감동을 받아버렸는데 벌꿀 오소리라는 동물이 어떤 상황에서도 문제없음의 태도로 살아간대요. 이 벌꿀 오소리는 상대가 누구든지 절대로 위축되는 일이 없고 덩치가 큰 동물에게도 거침없는 공격성을 보인대요. 독 저항력도 굉장히 높은 게 벌집을 맛보다가 수십 마리의 벌들에게 쏘여도 두꺼운 가죽과 피부 덕분에 통증을 느끼지 않는데요. 저는 이 스토리텔링이 제 마음을 움직였어요. 그래서 아, 이 친구는 데리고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안에 이렇게 인센스 홀더가 있고 5가지 종류의 시향 키트를 받을 수 있고 이렇게 꽂아두고요. 그리고 불을 피워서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건데요. 심적으로 뭔가 지치고 힘들 때 이 친구를 피웁니다. 한 스틱당 10분에서 15분 정도 향을 피울 수 있다고 해요. 입이 뚫려있는 친구예요. 이 입으로 연기가 나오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요, 정말. 여러분은 어떤 선물이 가장 마음에 드셨어요? 어떤 거 제일 갖고 싶으세요? 댓글로 적어주시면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요즘 환절기라서 감기 걸리시는 분 많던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다음 컨텐츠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